오늘도 영상툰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그럼 고고고고. 자, 오늘은 캐리비안 베이 가서 망신당한 썰, 아니 캐리비안 베이 가서 흑역사 생긴 썰. 어, 그거 그거. <laughs> 제 친구가 겪은 일입니다. 캐리비안 베이로 에버랜드 가서 캐리비안 베이로 갔는데, 어, 일단 실컷 놀다가 오고, 실컷 놀다가 막 캐리비안 베이에서 막 엄청 그게 좋은 게 많잖아요. 막 슬라이드 타고 물보라도 맞고 파도 타기도 하고, 에, 그래가지고 라카룸에 와서 옷을 갈아입는데 옷을 갈아입는데 있잖아요. 그게 아니 여벌옷을 안 가져온 거예요. 아, 그래가지고 그런데 수건이 딱 기모노처럼 생긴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걸 걸치고 팬티는 가져왔어요. 그래가지고 팬, 팬티를 입고 갔습니다. 그런데 비극은 그것만이 아니었어요. 케빈스 호텔에서 그거 캐빈 일 동 거기로 갔는데 그거 공사를 하다 말아가지고 이 층으로 가는 이 층으로 가는 계단이 막 그거 계단은 계속 있는데 그 위에 판자가 있고 두꺼운 나무 판자가 있고 문 그 위에 또 문이 있고 거기를 또 올라가서 기어 올라가야만 또 자기들이 잘 곳이 나오고 그래가지고 완전 빡치는 거예요. 막 단체에서 갔는데 스카우트 아 스카우트에서 갔는데 단체로 갔어요. 단체로. 그래가지고 갔는데 애들이 막 딱 낑낑대고 가니까 막 그게 어 뭐였지? 아, 그 막 긴장되는 거예요. 그래서 케어, 캐리어를 딱 올렸는데 남판자에서 드드득 하고 소리 키 드드득 하고 살짝 부서지는 소리가 난 거예요. 그래서 일단 빨리 올라가 보, 올라가 보자 해가지고 탁탁탁탁 올라갔는데 아니 그게 글쎄 쬐끄만데 파편이 탁 하고 튀면서 조금 부서진 거예요. 그래서 배상을 하고 엄청난 돈을 배상하고 집으로 돌아갔답니다. <laughs> 그 사연을 들으며 친구도 울고 나도 울고 새도 울고 지나가던 개도 울었답니다. 그럼 안녕.